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뉴스 더 개벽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발생한 개벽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인류가 무한한 성장의 이름 아래 달려온 결과 지구는 지금 심각한 경고음을 내고 있습니다. 세계 과학자들이 정의한 행성 경계 중 일곱 곳이 위험 수위를 넘어서며 인류 문명의 기반 자체가 위협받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스톡홀름 회복력 센터의 요한 록스트렘 박사를 포함한 과학자들은 지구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을 지키기 위한 아홉 가지 지표를 행성 경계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 지표에는 기후 변화, 생물 다양성 손실, 토지 이용 변화, 생지화학 순환, 담수 사용, 새로운 오염물질, 오존층 파괴, 해양 산성화, 대기 에어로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포츠담 기후영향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이 아홉 가지 중 일곱 개가 이미 위험 한계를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기후변화, 생물 다양성 손실, 생지화학적 흐름, 새로운 오염물질 등은 고위험 구간에 진입했으며 해양 산성화마저 한계선에 도달해 해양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행성 경계는 단순한 경고 수준을 넘어 지구 시스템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티핑 포인트를 넘을 위험까지 지적되고 있습니다. 보고서 수석 저자인 레브케 시저 박사는 지구 시스템의 중요한 기관들이 약화되며 회복력을 잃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명확한 경고 속에서 주목받는 개념이 바로 행성지능입니다. 이는 인공위성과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과 지구 물리학 기술을 융합하여 지구의 건강을 실시간으로 진단하고 대응하는 기술 역량입니다. 열대 우림 벌목부터 극지방 빙하 두께, 농경지 수분량까지 정밀 분석이 가능해졌으며 이는 지구 전체의 정밀 건강검진과 같습니다. 행성지능은 환경 감시를 넘어 기후 정의 실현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핵심 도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기후 재난에 취약한 저개발국이 이 기술을 통해 자체 대응 능력을 키울 경우 기후 불평등 해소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이 소수의 강대국이나 빅테크 기업에 독점될 경우 데이터 식민주의라는 새로운 위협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데이터 주권을 보장하면서도 연합학습 같은 기술로 글로벌 협력이 가능한 구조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록스트렘 박사는 이제는 대부분의 경계가 고위험 영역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며 인류가 더 늦기 전에 대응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벨라루스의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대통령이 폴란드를 향해 세계 지도에서 사라질 수 있다고 강도 높은 경고를 내놓았습니다. 이는 삼 일 벨라루스 수도 민스크에서 열린 독립기념일 행사 중 나온 발언으로 폴란드와 발트 삼 국의 군비 증강 움직임을 전쟁 준비로 해석하며 강력히 비난한 것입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은 이날 연설에서 폴란드가 미국 등 외국에서 빌린 자금으로 대규모 무기를 구매하고 있다며 이는 동유럽을 군사화하려는 서방의 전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폴란드와 발트해 연안 국가들이 러시아와 그 동맹국들을 상대로 한 서방 강대국들의 대리전쟁에 동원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그는 그들이 세계 지도에서 다시 사라지기로 작정한다면 그것은 그들 자신의 선택이라며 이 나라들은 서방이 필요로 하거나 주목할 다른 역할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폴란드뿐 아니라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등 이웃 국가들에게도 직접적인 위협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폴란드, 리투아니아, 라트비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러시아와 연합국가를 추진할 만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삼십이 년째 권좌에 있는 장기 집권 지도자로 유럽의 마지막 독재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이천이십이 년 이후 폴란드와 발트 삼 국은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국방비를 대폭 늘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내 총생산 대비 국방비 비중은 폴란드가 사 점 일이 퍼센트로 나토 회원국 가운데 가장 높았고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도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은 최근 리투아니아의 독일 전차부대가 주둔한 것에 대해서도 독일이 지역을 지배하려는 또 다른 시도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해당 부대는 벨라루스 국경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루드닌카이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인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삼일 소련군이 민스크를 나치 독일군으로부터 해방시킨 날을 기념해 이날을 독립기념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점점 고조되는 동유럽 지역의 군사적 긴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자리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전 세계 희토류 생산을 주도하는 가운데 그 이면에는 심각한 환경 오염 문제가 도사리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즈는 오일 보도를 통해 중국의 희토류 채굴 및 정제 과정이 심각한 생태계 파괴와 주민 건강 악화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전 세계 희토류 매장량의 약 사십팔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사천사백만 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이 위 브라질의 두 배 규모입니다. 희토류는 전기차, 반도체, 첨단 무기 등 핵심 산업의 필수적인 자원이지만 정제 과정에서 다량의 독성 물질과 방사성 원소가 배출돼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가장 큰 피해 지역은 내몽골 자치구의 산업도시 바오터우입니다. 이곳은 세계 희토류 산업의 수도로 불리며 수십 년 동안 부실한 환경 규제 아래 희토류 생산이 이뤄졌습니다. 그 결과 이백만 명에 달하는 지역 주민들이 납과 카드뮴, 방사성 토륨에 노출되며 심각한 피해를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근 인공호수는 희토류 생산 과정에서 발생한 폐기물의 집결지로 이곳의 오염물질이 지하수로 스며들거나 건기에는 먼지 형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내몽골 과학기술대 연구진은 최근 논문을 통해 인공호수 인근의 오염 수준이 심각하며 생태적 위협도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중국 정부도 이천십이 년 자국 보고서에서 희토류 채굴로 인한 산사태, 수질오염, 환경 재난 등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바오터우시 당국은 십여 년 전부터 오염지역 주민 이주, 콘크리트 제방 설치 등 일부 정화 작업을 벌이고 있으나 토륨이 포함된 미세먼지 확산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문제는 방사성 토륨을 별도 보관하지 않고 인공호수에 폐기해왔다는 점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토륨을 별도 저장소에 격리하는 것이 일반적인 절차입니다. 실제로 구소련 시절 에스토니아 정제시설에서 발생한 토륨이 북유럽까지 퍼진 이후 이유는 십억 유로를 들여 콘크리트 저장소를 건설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바오터우에선 이보다 훨씬 많은 양의 토륨이 발생하고 있음에도 별도 저장소조차 마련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울러 중국 당국은 희토류 오염에 대한 언론 보도를 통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 희토류 시장의 절대 강자인 중국. 그러나 그 이면에 가려진 환경오염 문제는 단지 중국만의 문제가 아닌 전 세계가 함께 해결책을 고민해야 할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안고 있는 삼천조 원, 약 삼십육조 달러 규모의 빚이 세계 금융시장에 큰 걱정을 안기고 있습니다. 특히 오는 팔월 중순부터 구월 사이 미국 정부가 돈을 빌려서 쓰는 법적 한도인 부채 한도에 도달할 것으로 보이며 이를 넘기면 미국이 디폴트, 돈을 못 갚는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달러를 찍어내고 국채를 발행하며 자금을 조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금리가 오르고 외국 투자자들의 미국 국채 수요도 줄어들면서 달러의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미국 정부가 이 상황을 풀기 위해서는 세금을 더 걷고 지출을 줄이는 동시에 경제 성장을 일으키는 세 가지 방법을 함께 써야 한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세금을 조금씩 더 걷고 정부 씀씀이를 줄이면 몇 년 안에 빚 증가 속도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를 키워 국가 전체의 소득을 늘리면 빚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와 인공지능 같은 미래 산업에 많은 돈을 투자해 경제 성장 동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불안을 막기 위해 은행이 국채를 더 많이 사도록 규제를 완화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재무장관은 이런 규제 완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런 임시 방편은 한계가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는 지금도 특별 조치라고 해서 공무원 연금 같은 자금을 임시로 빌려 쓰고 있지만 이마저도 팔월 중순이면 바닥날 전망입니다. 그때까지 의회가 부채 한도를 올리지 않으면 미국은 돈을 더 이상 빌릴 수 없고 정부 운영에 차질이 생기게 됩니다. 부채 한도가 올려지더라도 문제는 끝나지 않습니다. 그동안 밀린 돈과 만기가 된 빚을 갚기 위해 정부는 대량의 국채를 한꺼번에 발행해야 하고 이렇게 되면 시장에 충격이 갈 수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고 주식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만약 미국이 실제로 디폴트에 빠지게 되면 미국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미국 국채나 달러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나라들도 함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위기의 핵심은 정치권이 얼마나 빨리 부채 한도 문제를 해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처럼 정쟁이 계속되면 세계 금융시장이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믿을 만한 경제력을 가진 나라지만 이번 위기를 계기로 미국도 안전하지 않다는 인식이 확산되면 달러와 미국 국채에 대한 신뢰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팔월 디폴트 위기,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경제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영상 콘텐츠를 빠르게 재생하는 습관이 뇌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고령층은 배속 시청만으로도 인지기능 저하가 뚜렷하게 나타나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캐나다 워털루 대학교 티판 타루말링감 교수와 미국 시카고 대학교 브래디 로버츠 교수 연구진은 전 세계 실험 논문 스물네 편을 종합 분석한 결과 영상 시청 속도가 이 배속을 초과할 경우 기억력과 이해력이 전반적으로 저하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연구는 최근 교육심리학 분야의 국제학술지 교육심리학 개관에 발표됐습니다. 연구진은 실험 참가자들을 일반 속도부터 이 점 오 배속까지 다섯 단계로 나눠 영상을 시청하게 한 뒤 각 그룹의 기억력과 이해도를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일 점 이오 배속과 일 점 오 배속까지는 비교적 문제가 없었지만 이 배속 이상에서는 모든 연령층에서 인지기능 저하가 확인됐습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일 점 오 배속만으로도 기억력과 이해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십팔 세에서 삼십육 세 사이의 젊은 층은 이 배속 시청에서도 약 구십 퍼센트 수준의 이해도를 유지했지만 익숙하지 않은 주제나 복잡한 내용에서는 이들 역시 부정적인 영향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반면 육십일 세 이상 고령층은 일 점 오 배속 시청만으로도 이해도가 평균 삼십일 퍼센트 감소하는 등 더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연구에 참여하지 않은 영국 퀸메리 런던 대학교의 인지과학자 마커스 피어스 교수는 사람의 뇌는 정보를 임시로 저장하는 작업기억 용량이 제한돼 있다며 너무 빠른 속도로 정보를 입력하면 과부하가 발생해 장기 기억으로 전환되지 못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일 점 이오 배속이나 일 점 오 배속 정도가 학습 효율을 해치지 않는 적정 시청 속도라고 강조했습니다. 연구진은 이어서 배속 시청을 반복할 경우 뇌의 시각 피로와 정보 과부하가 누적돼 불면, 두통, 집중력 저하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회백질 감소 같은 신경학적 손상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한국콘텐츠진흥원이 발표한 젠지 콘텐츠 이용 트렌드에 따르면 국내 Z세대의 이 배속 시청 비율은 전체의 이십사 퍼센트로 전 세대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점 오 배속 이상 시청하는 비율까지 합하면 오십 퍼센트를 넘는 수준입니다. 이처럼 빠른 시청에 익숙한 세대일수록 영상 소비 습관이 학습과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인식 제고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문과 홍채, 음성, 걸음걸이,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대표적인 생체 정보입니다. 이처럼 우리 몸은 눈에 보이거나 들리는 고유한 패턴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이제는 숨결조차도 지문처럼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생체 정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바이츠만 과학연구소 연구진이 백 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호흡 패턴만으로 구십육 점 팔 퍼센트의 정확도로 개인을 구별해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국제학술지 커런트 바이올로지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공기의 흐름이 곧 호흡의 지문, 즉 브레스 프린트 역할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실험은 후각과 뇌의 연결 구조에 대한 궁금증에서 시작됐습니다. 연구진은 사람마다 냄새를 받아들이는 신경체계가 다르다면 이를 전달하는 호흡 패턴도 다를 수 있다고 보고 직접 코 속에 장착 가능한 센서 기기를 개발해 참가자들의 이십사 시간 호흡 데이터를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기 직전 잠시 멈추는 사람, 빠르게 숨을 내쉬는 사람, 한숨을 자주 쉬는 사람 등 총 스물네 가지 호흡 매개 변수가 사람마다 확연히 달랐고 그 패턴은 마치 지문처럼 뚜렷하게 구별됐습니다. 단 한 시간의 기록만으로도 식별 정확도가 사십삼 퍼센트에 달했고 이십사 시간 후엔 거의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이 호흡의 지문은 일회성이 아니었습니다. 이 년간 여러 차례 재검사해도 동일한 사람의 패턴은 유지됐고 이 정보는 음성인식 수준의 정확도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단순 식별을 넘어서 체질량 지수, 수면 패턴, 불안, 우울 수준 등 정신적, 신체적 상태와도 밀접하게 연결돼 있었다는 점입니다. 불안을 많이 느끼는 참가자일수록 수면 중 들숨이 짧았고 호흡 간의 간격도 들쭉날쭉했습니다. 이처럼 호흡은 단지 생리적인 행위가 아니라 마음 상태를 반영하고 더 나아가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창이라는 해석도 가능해졌습니다. 연구를 이끈 노암 소벨 박사는 우리는 불안이나 우울이 호흡을 바꾼다고 생각하지만 어쩌면 호흡이 먼저 마음을 만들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호흡 방식을 바꿈으로써 감정 상태를 개선할 수 있는 실마리가 될 수 있다며 향후 정신건강 회복 분야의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했습니다. 숨결에도 나만의 패턴이 존재한다는 이번 발견, 호흡의 지문이 우리의 건강과 마음을 읽고 나아가 치유하는 열쇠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미래 전략기술로 주목받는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에 중요한 진전이 있었습니다. 핀란드 연구진이 초전도 방식의 큐비트에서 양자 상태를 유지하는 결맞음 시간의 최고 기록을 세우며 기술 상용화 가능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알토대학교 미코 모토넨 교수 연구팀은 초전도 회로 기반의 트랜스몬 큐비트를 이용해 결맞음 시간 측정에서 최대 일 밀리초, 중간값 영 점 오 밀리초를 기록했다고 팔 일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는 기존 최고 기록인 최대 약 영 점 육 밀리초, 중간값 영 점 삼 밀리초를 크게 넘어서는 성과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고전 컴퓨터로는 풀 수 없는 신약, 신소재 개발, 암호 해독, 최적화 문제 등에 활용될 수 있는 차세대 정보 처리 기술입니다. 이는 물리적 상태가 동시에 존재하는 양자 중첩 현상을 기반으로 작동하며 그 핵심 단위는 큐비트입니다. 큐비트는 이온과 중성원자, 광자, 초전도 회로 등 다양한 방식으로 구현되며 방식에 따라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공통된 기술 과제로는 큐비트 수 확대, 양자 상태 유지 시간인 결맞음 시간 증대, 양자 오류 정정 시스템 구축이 꼽힙니다. 양자 상태가 외부 열과 전자기파, 진동 등으로 인해 붕괴되는 현상은 결어긋남이라 불리며 이 현상이 큐비트의 연산 능력을 제한합니다. 따라서 결맞음 시간이 길수록 큐비트의 안전성과 연산 능력, 그리고 오류 정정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소재와 설계, 제조 공정, 측정 기술 등 다방면의 기술 개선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핀란드 기술연구센터의 고품질 초전도 필름과 나노 양자기술 인프라인 오타나노의 클린룸 시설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연구팀은 실험 설계 및 과정을 상세히 기록해 재현성을 확보했고, 이는 향후 국제 공동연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연구진은 이번 결과는 초전도 양자기술을 기반으로 양자 센서, 양자 시뮬레이터, 양자 컴퓨터 개발을 가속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양자 컴퓨터 상용화의 문턱을 낮춘 이번 연구는 전 세계 양자기술 경쟁 구도에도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킬 전망입니다. 미국 중남부에 내린 기록적인 폭우로 대규모 홍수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텍사스주 커카운티와 인근 지역에서 발생한 급류로 현재까지 사망자는 백십 명, 실종자는 백칠십삼 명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 씨엔엔에 따르면 사 일 독립기념일 연휴 첫날 발생한 폭우는 텍사스 중부 과달루페강 유역을 중심으로 집중되었으며 강물 수위는 불과 한 시간 만에 팔 미터 이상 급상승했습니다. 특히 기독교계 여름 캠프, 캠프 미스틱에서 어린이 스물일곱 명이 희생되는 등 총 서른 명의 어린이가 숨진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 캠핑카 이용자들의 피해도 커 정확한 실종자 수를 파악하는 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수색 현장을 찾은 그레그 애벗 텍사스 주지사는 모든 사람을 찾을 때까지 수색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며 경보 시스템 부재에 대해 향후 이 주 내 의회에서 해결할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홍수가 삼십 피트, 구 점 일 미터 높이의 쓰나미 벽이 될 줄은 누구도 몰랐다며 피해 규모에 대한 충격을 나타냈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재난 대응 시스템에 대한 책임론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경보 문자 미수신 사례가 잇따르며 구조적 시스템 점검과 개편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자신이 꾸준히 주장해온 연방재난관리청 해체에 대해 지금은 그들이 바쁘니 그대로 두자며 논의를 미룬 입장을 밝혔습니다. 에프이엠에이는 현재 수색, 구조, 복구 활동을 총괄하는 중심 기관입니다. 홍수 피해는 아직 진행 중이며 정확한 실종자 규모와 피해 총액은 시간이 더 지나야 확인될 전망입니다. 각 주 정부는 재난 대응 강화를 위한 시스템 재정비에 착수하고 있으며 연방정부와의 협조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의 재난 대비 정책은 여전히 도마 위에 올라 있습니다. 연방재난관리청의 해체를 거론해온 그의 입장은 이번과 같은 대형 재난에서 연방 차원의 총괄 대응 체계의 필요성을 다시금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유보 발언으로 위기를 모면할 수는 있지만 반복되는 자연재해 앞에서 축소지향적 정책은 국민의 안전을 외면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재난은 정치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미국 해안의 바다가 점점 더 산성화되면서 굴을 비롯한 패류 양식 산업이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해양 연구 예산 삭감이 이러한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과학적 노력에 큰 걸림돌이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칠 일 보도를 통해 미국 태평양 연안의 굴 양식장이 최대 구십 퍼센트의 피해를 본 사실을 전했습니다. 미국 최대의 패류 양식장인 테일러를 포함한 수많은 양식 업체들이 생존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 원인을 해양 산성화에서 찾고 있습니다. 산업활동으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 바다로 흡수되는 이산화탄소 양도 많아지고 그 결과 바닷물은 점차 산성을 띠게 됩니다. 이 과정은 석회화로 껍데기를 만드는 생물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해양대기청의 리처드 필리 박사는 최근 오십 년간 해양 산성화의 속도는 과거 이백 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며 아직 임계점을 넘진 않았지만 더 이상 안전지대가 존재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바닷속 산성도 상승은 굴 껍데기 형성에 필요한 방해석과 아라고나이트를 감소시키고 이는 곧 치패 생존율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게와 크릴새우, 연어 등 다른 해양 생물도 감각기능 저하, 개체수 감소 등의 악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패류는 바닷물 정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들의 붕괴는 해양 생태계 전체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현재 패류 양식장들은 탄산나트륨을 이용해 산도를 중화시키거나 이 산성에 강한 품종을 개발하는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다에 화학물질을 직접 투입하는 방식은 장기적으로 다른 생물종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더 큰 문제는 해양 산성화에 대응할 과학 연구가 제대로 뒷받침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해양대기청의 예산을 대폭 삭감할 것을 제안했으며 일부 연구 인력은 이미 해고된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조치가 해양 산성화 대응 전략 수립을 더욱 어렵게 만들 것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북서부 지역, 특히 워싱턴주에 집중된 미국 패류 양식 산업은 연간 약 이억 칠천만 달러 규모의 경제를 창출하고 있으며 삼천여 개의 일자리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산성화가 지속될 경우 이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닌 심각한 산업, 고용 위기로 번질 수 있습니다. 지구의 자전 속도가 빨라지면서 올여름 하루 길이가 평소보다 짧아질 전망입니다. 과학자들은 오는 칠월과 팔월 특정일의 하루가 최대 일 밀리초 이상 줄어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상생활에 큰 영향은 없겠지만 정밀한 시간 시스템에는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올여름 우리가 보내는 하루가 평소보다 조금 짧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호주 국가계측연구소는 칠월 구일과 이십이일 그리고 팔월 오일 지구의 자전 속도가 평소보다 빨라지면서 하루 길이가 평균보다 약 일 밀리초 짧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하루 스물네 시간, 즉 팔만 육천사백 초는 사실 정확히 고정된 개념이 아닙니다. 지구의 자전은 달의 중력과 대기 흐름, 계절 변화 등 여러 자연 요인의 영향을 받아 미세하게 변동합니다. 특히 달의 중력은 바닷물에 영향을 주며 조석 마찰을 일으키고 이는 지구 자전 속도를 점차 늦추는 방향으로 작용해 왔습니다. 수백만 년에 걸쳐 하루는 아주 조금씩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역전 현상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천이십 년 이후 지구 자전이 오히려 빨라지는 추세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칠월 오일에는 하루가 평균보다 일 점 육육 밀리초나 짧아지는 기록적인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 원인은 아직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지만 여름철 대기와 해양순환이 자전 방향과 같은 쪽으로 강하게 작용하는 계절적 요인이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구 자전의 변화는 천문시에 반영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협정 세계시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유티씨는 세슘 원자의 진동수를 기준으로 한 고정된 시간 체계로 지피에스, 인터넷, 금융 시스템 등 정밀한 기술 기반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두 시간 기준 간의 차이를 조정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윤초가 도입됐습니다. 유티원과 유티씨 간 차이가 영 점 구 초 이상 벌어지면 일 초를 추가하는 방식인데 지금까지 총 스물일곱 차례 적용됐으며 가장 최근은 이천십육 년입니다. 음의 윤초, 즉 일 초를 줄이는 경우는 아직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윤초 추가도 중단될 예정입니다. 갑작스러운 시간 변화가 금융이나 위성 시스템 등의 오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여름의 자전 속도 변화로 하루가 나노초 단위로 짧아져도 일반인이 느낄 수 있는 영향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이클 워터스 엔엠아이 책임자는 일 밀리초 차이는 사람의 감각으로는 인지할 수 없는 수준이라며 백 년간 누적돼도 실생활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